안녕하세요. 제주아이TV입니다. 오늘은 요가 동작을 해볼 건데요. 그럼 지금 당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뒤로, 뒤로 목을 돌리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줘. 됐다. 그 다음은 다리 찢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엔 다리랑 손을 털어줄게요. 공중부양을 해볼 건데요. 그럼 지금 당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
10초. 그 다음엔 플랭크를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다음은 그러면 제가 보여줄 요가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.